아이 재밌다. 가게 놀이 참 재밌다. 이모 봐봐, 이모. 집안에 두 개 하는 가자. 그의 책도 있지요. 동영상이야? 아, 진짜. view도 찍어줘, view. 한 바퀴. 근데 아까 자기 수영복 셀카 찍는 거 그거 동영상 들어갔는데 괜찮아?
괜찮아.
근데 되게 이쁘게 나왔어. 미스코리아 같아.
근데 그거 뭐 얼굴도 선글라스 껴갖고 <laughs> 보이지도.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수영장 놀이 참 재밌다. 첨벙첨벙 첨벙첨벙. 아빠도 같이 왔으면 좋은데, 그치 선우야?
어, 너무.
아빠 보고 싶다. 아빠 그 손은 뭐예요? <laughs> 나 툭툭툭 때리는 거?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view가 아니 그러면 배경이 보이나?
어, 다 보여.
이모 봐봐, 이모.
완전히 이뻐.
이모 보세요.
문어 코끼리.
문어 해줘. 이모 문어. 문어. 이모 스마일. 김치.
이모 뽀뽀.
문어. 엄마 뽀뽀 해주세요. 엄마 뽀뽀.
아, 이뻐. 아, 이뻐.
고마워. 사랑해. 고마워. 사랑해. 사랑해. 우리가 이모 따라가자. 우리가 이모 따라가. 우리가 이모 따라가. 야, 자기야, 지금 사람 없어서 사진 찍기에는 좋다.
나 여기서 찍어줘.
내가 동영상도 찍어줄게. 사진도 찍어주고 자기 카메라로 동영상도 찍어줄게.
어,
동영상이 또 남아. 왜냐면 사진만 있으니까 움직이는 게 있어야 된단 말이지.
맞아.
코딱지 그만 파고. 근데 이게 없어야지 잘 나와. 이거 케이스가. 안 그러면 뿌해.
지금 색깔이 너무 이뻐.
그니까. 이모, 문어. 자, 문어. 이모, 우리도 찍어주세요. 자, 문어. 문어. 우리도 찍어주세요. 문어. <laughs> 재밌어. 문어. 김치. 나 강아지 된 거야? 이거, 심영이 이거?
어. <laughs> 어,
아이, 아이, 재밌다.
나 이렇게 해가지고 물속으로 쑥 <laughs> 집어넣는 거.
수영장 놀이 참 재밌다. 나 밀어넣어?
어, 어.
물속으로? 꼬르르.
어, 나 웃음소리 완전 진상처럼 들어갈 것 같아.
선우 웃는 거 찍어줘.
<laughs>
꼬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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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르르. 이거 아빠 보여주자. 아빠 보여주면 되게 좋아하겠다. 꼬르르, 꼬르르, 꼬르르. 우리 지금 이 수영장 이 전체를 자기가 다 활보하고 있어. 와, 여기서 배 머리 보니까 멋있다. 일로 와봐. 저기 봐봐.
어,
여기 봐봐. 이모 봐봐. 이모 보세요.
어머.
꼬르르, 꼬르르.
이제 거기서 뒤로 계속 가.
또 뒤로 가요? 여기 city view도 찍어주세요. 자, 꼬르르, 마. 꼬르르, 꼬르르. 와, 이모 잘 찍는다. 근데 파란 수영복 입으면 미스코리아 같잖아. 자기 알아? 미스코리아들이 수영복 심사할 때 파란 수영복 입잖아.
아, 그래?
미스코리아. 응. 꼬르르, 꼬르르. 문어 해줘. 와! 아! 엄마 귀에 물 들어가. 오, 빠져. 자, 봐봐, 엄마. 문어. 문어. 엄마. 아! 엄마. 엄마. 아! 왜 엄마 코에 물 들어갔어? 봐봐. 문어. 자, 국내산 문어가 왔어요. 코리아 왕문어. 최고예요. 자, 이거 잡아봐. 손 잡아봐. 오! <laughs> 여기 빠뜨렸어. 안전요원 불러야겠다. 이모 봐봐. 이모 봐봐. 문어 빠졌다고. 이모 보라고, 이모 보라고. 이모 보라고. 이모 좀 봐주라고. 문어 빠뜨리고 뭐가 좋냐고. 문어 빠뜨리고. 안전요원 부르러 가야겠다. <laughs> 문어, 선우 봐. 선우 손짓한다. 선우 봐봐. 문어, 문어 어딨어? 문어 어디 갔네. 문어. 아하하하. 엄마는 슬픈데, 선우는, 엄마.
문어 부르러 가자. 안전요원 오빠 부르러 가자. 엄마 빼줄게. 이거 지금 못 빼. 엄마 어떻게 빼? 거기 떨어져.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이쿠 문어 빠이빠이. 문어. 잠깐만 안전요원 불러올게. 그리고 자기 동영상 찍어줄게.
음.
진짜 못 살아. 자, 이모 봐봐.
가서 불러와.
이모 봐봐.
부르는 것까지 다 찍어줄게.
문어, 문어, 문어. 좋단다. 문어 빠뜨리고. 이구, 이모 보고 해줘. 이구. 이모 보고 해줘, 이모 보고. 이모야. 누나. 이그, 이그, 이그. 문어 봐. 문어 빠졌잖아, 문어. 너는 저기 있어. 가봐. 문어 가지러 갈 거야. 삼촌 불러서. 엄마 침 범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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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문어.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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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죽어. 자기야, 삼촌 불러올게. 나 근데 이 알몸 다 찍으면 안 되는데, 흉해서.
小孩玩具啊，在那边掉进去了。
あっちの端まで行くか。
저기다 얘기하래. 저기다 얘기하래.
뭐?
어, 여기는 여기 담당.
今度あっちまで行こう。あそこの端っこまで。
日焼けするこれ。あー、シミできる。
어디가, 선우? 선우 어디가? 김선우, 선우, 이모 뽀뽀. 선우, 야! <laughs> 야, 이모 뽀뽀. 빨리, 응아. 응아. 이모 뽀뽀. 응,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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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 마. 떨어져, 안 돼. 여기 오면 안 돼. 여기 풍덩 아이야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넘어진다니까. 저기 가서 놀아. 여기서 놀면 안 돼. 여기서 놀면 안 돼. 빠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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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돼요. 아! <laughs> 야, 김선우. 야.
빵빵 빵 빵빵 빵빵 빵빵
<laughs>
아직도 찍는 거? 아, 진짜?
어, 빨리 와.
선우야, 엄마 문어 찾아왔어. 문어. 아, 겨털. 문어. <laughs> 문어. 선우야, 엄마 문어 찾아왔어. 문어. 문어. 선우야, 엄마 찾아왔다고. 버리지 마, 이제.